오붓하이 오늘의 부동산 뉴스와 서울 경기도 매매가 하락률 Top 5 시작합니다. 요즘 무더위가 절정인데 태풍까지 올라온다고 하네요. 여러모로 걱정이 많이 됩니다. 구독자 여러분께서는 외출 시에는 그늘에서 휴식을 꼭 챙기시고요. 물도 꼭 들고 다니시기 바랍니다. 태풍도 큰 피해 없이 지나갔으면 합니다. 경상도와 강원도에 큰 비가 온다고 하니 미리 대비해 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럼 서울의 하락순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5위는 하계동에서 나왔습니다. 청솔 아파트 25평이 고점 7억 4,800 대비 36% 하락했습니다. 최근 거래 가격은 4억 8천입니다. 주말 지나고 나니 하락폭이 좀 더 심화되었네요. 특히 외곽 단지들의 하락 거래가 돋보입니다. 이 단지도 초중 고뿐만 아니라 대학교까지 있는 에듀타운인데요. 가격은 끝없이 떨어지고 있네요. 다음 4위는 은평구에서 나왔습니다. 은평뉴타운 마고정 2단지 39평이 8억 9천에 거래되면서 36% 하락했습니다. 이전 고가는 13억 9천이었습니다. 여기 나름 숲세권 준신축의 구파발역도 가까이 있어 살기 쾌적한데요. 가격은 올 초 가격인 9억에 거의 고정되어 있네요. 3위는 강서구에서 나왔습니다. 가양구 단지 22평이 6억 1,500에 거래되면서 이전 고가 9억 7,700 대비 37% 하락했습니다. 9호선 증미역 초역세권인데도 2년 만에 겨우 한 건 거래되었네요. 깔끔하게 한 방에 3억 6천 빠졌습니다. 2위는 상계동에서 나왔습니다. 상계주공 5단지 11평이 4억 8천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전 고가는 8억이었고 하락률은 무려 40%입니다. 1층은 4억 7천에도 거래되었네요. 오랜만에 보는 서울의 40%대 하락률입니다. 솔직히 이번 반등장에 노원구의 거대한 주공단지들 못 끌어올리면 나가리인데요. 10억 넘는 신축이나 랜드마크 아파트는 그들만의 리그라 보통의 서울 사람들은 관심도 없습니다. 실제 관심 있는 단지는 9억 이하 대출 나오는 서울의 대다수의 단지들이지요. 그런데 이 단지들은 대출이 나옴에도 반등세가 미미하거나 오히려 하락하고 있습니다. 대망의 1위는 도봉구에서 나왔습니다. 창동주공 17단지 16평이 3억 3천에 거래되면서 이전 고가 5억 9,900 대비 45% 하락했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잠실 엘리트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올해 상반기 반등의 태풍의 눈은 잠실 엘리트였는데요. 지금 엘리트 전세가가 가을 이사철을 앞두고 벌써부터 떨어지고 있습니다. 올 2월부터 본격적으로 집값 상승하기를 벌써 반년이 지났는데요. 보통 매매 가격이 오르면 집주인은 전세 가격도 이에 따라 올리고 싶어 합니다. 특히 요즘 같은 역전세 시대에는 말이죠. 그런데 보시다시피 엘스와 리센츠 9평의 전세 매도 호가가 9억입니다. 트리지움은 8억 5천이고요. 그럼 실제 실거래는 이보다 낮게 될 수도 있는데요. 이는 올 초 2월의 전세가와 같은 수준입니다. 즉 매매가는 반등해서 10에서 15% 정도 올랐지만 전세 가격은 그대로인 겁니다. 엄밀히 말하면 전세가도 약간 반등했다가 떨어진 겁니다. 그럼 이 집을 매수해줄 잠재적 투자자는 갭의 금액이 올 초보다도 훨씬 커지게 되었습니다.
잠실 랜드마크 살 정도면 부동산 시장에서도 달코 다른 선수일 텐데 이런 호구짓은 하지 않겠죠? 결론적으로 말하면 지금은 그 어느 때보다도 하방 압력이 강한 때입니다. 올 여름 태풍 카눈이 지나가면 역전세발 집값 폭락 태풍이 몰아칠 예정입니다. 그럼 이제부터 경기도의 순위 소개해드릴게요. 5위는 양주 덕정에서 나왔습니다. 서희스타힐스 2단지 33평이 3억 4,500에 거래되면서 최고가 6억 대비 42% 하락했습니다. 다음 4위는 파주에서 나왔습니다. 산내마을 11단지 현대아이파크 55평이 4억 1천에 거래되면서 43% 하락했습니다. 이전 고가는 7억 2천이었습니다. 여긴 운정 신도시 중에서도 인프라가 좋은 단지인데요. 가격은 반등 한 번 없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조만간 55평이 3억대 보겠네요. 3위는 동탄에서 나왔습니다. 푸른마을 신일해피트리 23평이 3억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전 고가는 5억 5천이었고 하락률은 45%입니다. 2위는 동두천에서 나왔습니다. 생현주공 24평이 9,500에 거래되면서 이전 고점 1억 7,500 대비 46% 하락했습니다. 대망의 1위는 의정부에서 나왔습니다. 롯데캐슬 골드폴에 33평이 4억 6,100에 거래되었는데요. 이전 고가 8억 8천 대비 48% 하락했습니다. 여긴 올 초에 입주한 완전 신축인데요. 가격은 바닥을 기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으로 가장 빠른 부동산 뉴스와 시세를 매일 받아보세요. 그럼 오늘도 오붓한 하루 되세요.